삼진이 네 개밖에 없어요.
그렇죠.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이대호 시즌 첫 번째 홈런.
스타일을 조금 바꾼 것 같고요.
이대호의 타구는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좀 들었는데 풀카운트에 높은 볼을 건드렸습니다. 좌측에 큰 타구 좌 뒤로 펜스를 넘어갑니다. 이대호 동점 솔로 홈런.
또 있습니다.
어. 자, 지금 공 뛰었습니다. 이대호의 타구 왼쪽으로 높게 멀리 갑니다. 뒤로 넘어갔어요. 이대호의 타구는 왼쪽으로 높게 멀리 갑니다. 이대호 오늘 멀티 홈런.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 기선제압의 투런 홈런입니다.
초구 왼쪽 담장 밖으로 이대호. 오늘 세 번째 타석 초구 이번에 왼쪽 담장 밖으로 이대호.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넘어갑니다. 추격의 투런포.
이번엔 왼쪽 높게 멀리 워닝 트랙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이대호. 오늘은 추신수에 이어서 이대호도 홈런을 때려냅니다. 높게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오랫동안 기다렸던 롯데 팬들에게 이대호가 한 점을 만들어줍니다. 열광하는 롯데 팬들. 왼쪽 투런 홈런 이대호, 이런 타자가 있습니다.
삼 구 우중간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중견수와 우익수 담장 근처, 담장 담장 밖으로 이대호 역전 투런.
이대호부터 출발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왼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담장 밖으로 이대호의 솔로포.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 멀리 갑니다. 타구 담장 넘었습니다. 대타 홈런.
이대호 때렸습니다. 왼쪽 담장 바깥에 이 타구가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
큽니다.
제 카운트입니다. 삼 구째 걷어올렸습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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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아, 넘어갔어요.
이 타구가 담장을 다시 다시 넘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쏘아 올렸습니다. 자, 파울폴 근처인데요. 안쪽으로 그랜드슬램!
왼쪽에 높게 떠서 멀리 날아갑니다. 아주 멀리, 아주 멀리 넘어갑니다. 이대호.
그렇습니다. 걷어냈어요. 이대호의 타구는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담장 넘겼어요. 은퇴를 공언한 시즌에서도 이십 번.
자말로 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역전 만루 홈런.
새 주자 이 루 더 올리면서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이대호의 선제 투런 홈런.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대호의 마지막 걸음은 오히려 이천일 년의 첫 걸음보다도 더 가볍고 경쾌합니다. 마지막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이대호의 올 시즌, 자이언츠 역사에 가득 남겨질.